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glory joy has come. God bless you guys. Thank you so much.
저는 그 북한 자매님이 북녘 땅에서 나는 하늘을 봐도 땅을 봐도 사람을 봐도 길이 없었다 라고 하는 얘기가 예배가 길이다 라는 말로 들렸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그 여인이 그 사회 가운데서 살아갈 수 없는 그 구조 가운데서 그에게는 예배할 곳이 어딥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뭐냐면 예배를 통해서 자기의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영생과 영원한 나라, 의미 있는 삶으로 회복시켜줄 구원하시는 하나님, 금방 말씀하셨던 것처럼 구원하시는 하나님, saving God, 그 구원하시는 하나님, 자기의 삶을 새롭게 해주고 자기의 죄를 회복, 어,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유대인이든 사마리아인이든 코리안이든 어, 아메리칸이든 누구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의 아버지이십니다. 모든 민족의 아버지이십니다. 어떤 의미로 우리 한국에서는 이산가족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자녀들과 어떤 면으로 이산가족의 슬픔과 아픔을 가지고 계신데, 예배를 통해서, 예배라고 하는 길을 통해서 그 자녀들을 품을 수 있는 그 기쁨, 그것을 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저는 그 어, 경배라고 하는 책에서, Worship His Majesty라고 하는 책에서 어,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그 어, 노래를 만드시고 또 그 책을 쓰신 잭 헤이포드라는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이 어, 경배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예배 가운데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지만 그만큼의 통로로 우리가 그분만을 즐거워하며 경배할 때 하늘의 통치권이 부어지는 시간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미국에 하나님께서 어떤 교회들을 쓰시는가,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기름 부어서 사용하시는 교회의 공통점이 무엇인가를 그분이 리서치를 해봤는데, 그 교회들의 특징은 그들이 모일 때마다 열렬하게 뜨겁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경배라고 하는 책에서, Worship is Majesty라는 책에서 그분이 주로 쓰신 내용은, 예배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기쁨으로 온전히 부어드릴 때, 그 첫 단추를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릴 때, 잘 꿰을 때 하늘의 권세가 부어지는 시간. 우리는 예배할 때라야 우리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덴티티는 우리가 하늘 아버지를 예배할 때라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깨닫습니다. 아이덴티티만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우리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변화돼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고 싶은 그 욕구들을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데스티니가 바뀌어지게 되죠. 아이덴티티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데스티니가 바뀌어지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목적과 그 운명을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그렇게 나아가기를 시작하는 곳이 바로 예배 시간인 것입니다. 저는 예배는 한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고 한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고 민족의 사활이 걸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우리가 아는 성경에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했는, 예배하는 것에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에 따라서 그 민족의 미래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북녘 땅에도 지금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예배들이 있습니다. 휘황한 조명과 휘황찬란한 조명과 음악과 아름다운 어떤 밴드와 어떤 어, 그런 것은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이 주목하시고 있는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들으시는 찬양이 있습니다. 특별히 북녘 땅에서도 예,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을 저희가 보기를 원하고, 전 세계 유일하게 남아있는 분단 국가인 한반도에서 우리 북녘 땅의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언젠가는 한 제단에서 함께 예배할 그날을 꿈꾸면서, 사실 예배 자체는 어떤 의미로 혁명적인데 기존의 낡은 어떤 체제를 삐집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또라 새로운 통치 체계가 들어오는 것이 예배 아닙니까? 이 땅에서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예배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늘의 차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그 순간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기본적으로 혁명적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 우리는 영원한 국적은 하늘에 있고 이 세상의 왕들과 나라들은 지나갈 것이고 이 세상의 영광들은 지나갈 것이고 오직 그 나라가 영원하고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이시고 영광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재이심을 선포하는 시간이 그 예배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컨퍼런스 기간 동안에 우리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즐거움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